그렇게 많이 오다가 갑자기 그친다고요? 동영상 키니까 말도 안 돼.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5시 10분입니다. 왜 이 시간에 일어났냐면은 이제 오늘은 한라산 올라가 보기 위해서 일어났는데 5시 반부터 이제 등산을 시작할 수 있어가지고 좀 일찍 일어나서 빨리 올라갔다가 이제 차를 24시간 빌려서 빨리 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등산을
간단하게 등산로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라산에 총 7개 등산로가 있습니다. 1번 성판악, 2번 관음사, 3번 석굴암, 4번 어승생, 5번 영실, 6번 돈코네, 7번 어리목 탐방로인데 이 중에 1번 성판악과 2번 관음사 탐방로만 한라산 정상인 백록담에 갈 수 있습니다. 시간은 성판악이 올라가는데 다 4시간, 관음사가 올라가는데 총 5시간이 걸립니다.
일단 지금 성판악 등산로로 오늘 올라갈 거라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문야시장에서 차를 타고 30분 정도 걸려서 이제 성판악 등산로 초입에 왔습니다.
김밥 두 줄.
김밥 몇 개야?
두 줄.
2,000원이야?
등산을 올라가기 전에 김밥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위에 있는 곳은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미리 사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옷 갈아입고 나오니까 한 6시 정도? 김밥도 두 줄 샀고 지금 한라산 국립공원 성판악 탐방로 총 걸리는 시간이 올라가는데 한 4시간 반 정도? 한 킬로로는 8점 몇 킬로였나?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목적지는 백록담 한라산 처음 와보고 탐방거리 9.6km, 한 8시간에서 9시간 왕복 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단 산이 좀 높기 때문에 해발 1900m인가 돼서 일단 여기서는 12시 반이 되면 더 이상 올라갈 수는 없고 이제 정상에서는 오후 2시가 되면은 내려와야 됩니다. 어두워서 하나도 안 찍히니까. 이쁘다.
첫 번째 휴게소고 한 3km 더 가야지 화장실이네. 3km 더 가야지 이제 진달래 거시기가 나와서 아직은 할만하니까 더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한 지 1시간 됐고 동시에 올라온 키로는 한 3km에서 3.5km 사이. 파이팅! 자, 지금 등반한 지 2시간 정도 지났고 여기는 진달래 대피실? 이상하게 많이 있네요. 이제 대략적으로 1시간만 더 올라가면 정상 도착할 것 같아요. 저기서 좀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내소에 나온 길이로 하면 한 30분 정도? 한 1km 정도만 더 가면은 저기 보이는 정상입니다. 어휴, 겁나 머네.
2시간 반 동안 앞만 보고 걸었더니 처음 뒤돌아본 제주의 땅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올라갈수록 많아지는 구름과 흐려지는 시야에 저는 어쩌면 백록담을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며 마지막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여기는 이제 백록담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계단 코스입니다. 제가 제주도를 이제 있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라고 하면 바로 이 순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제가 원래 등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3시간 동안 올라서 정상에 도달을 하고 이곳에 도착을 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사람들이 왜 등산을 하는지 뭔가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고, 앞으로 다른 산에 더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하게 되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바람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안 들려서 더빙을 하고 있고, 이제 이 펜스를 넘어서 드디어 백록담이 보이게 됩니다. 이제 물이 없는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이 아주 조금 고여있는 상태입니다. 아예 물이 없는 상태도 있고 새벽에 비가 왔음에도 백록담에는 별로 물이 많이 안 차 있었던 모습이었어요. 그래도 시원한 바람과 이 축축한 구름이 불어오고, 그 다음에 뒤에는 넓은 바다까지 보이는 제주가 보이고, 제 앞에는 작은 웅덩이지만 목표로 했었던 백록담이 보여서 저기 올라가서 한 20분 정도 휴식을 좀 취했었는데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 순간이었어요. 힘들었지만 정말 잘 올라왔다, 정말 뿌듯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바람소리 들려드리기 위해 볼륨을 원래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마터면 이렇게 구름이 많이 낀 날에는 백록담을 잘 볼 수 없지만 이제 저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위에 하늘의 날씨는 맑아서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였지만 백록담을 볼 수 있었고, 물이 좀 더 많았으면 이뻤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지만 무지개도 이렇게 보이고 구름이 걷히면서 나타나는 백록담의 모습은 더욱 더 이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진달래 대피소에서 이미 한번 김밥을 먹는 장면을 촬영을 했었는데 카메라 전환을 안 하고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뒤에 있는 아저씨가 찍혀가지고 다시 올라와서 남은 김밥으로 에너지를 채우고, 저 데크 사이에 은근히 틈이 커서 거기 사이에 이제 좀 몸을 숨기고 바람을 피해서 김밥을 먹고 내려왔습니다. 개인적으로 김밥에 이제 따끈한 컵라면 국물을 너무 먹고 싶었는데 너무 추워서 이제 그렇게 챙겨가지 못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김밥에 물만 먹고 내려왔습니다.
드디어 올라가는데 3시간, 내려오는데 3시간 해서 6시간 걸렸더라고요. 힘든데, 겁나 힘든데 뿌듯하긴 합니다. <clears throat> 인증서 발급하러 가볼게요. 저 그 인증서 발급하려고 하는데요.
인증서 발급받는 방법은 이제 정상에서 찍은 사진을 보여드리고 2,000원을 제출하면은 인증서를 뽑아서 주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인증서 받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목적은 인증서 받는 거였습니다.
별거 아니구만.
이제 차를 반납하러 가는 중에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서 한번 충전을 해보았습니다. 이때는 9월이라서 이제 코나가 불이 타는 뉴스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를 처음 타보기도 했고 충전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사비를 들여서 충전을 해보았습니다. 불났으면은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정말 다행이에요.
자, 이렇게 다 반납을 마무리하고 이제 요금 얼마가
이제 다시 뚜벅이가 되어서 셔틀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가서 다음 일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공항으로.